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제작한 영상은 정치 테마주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서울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안철수 관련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이십 일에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서 서울시장에 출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시장에 이어서 대선 출마까지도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주에 대해서 필히 스터디를 하셔야 합니다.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대권 후보들 관련주는 필히 매수를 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분석 시작해볼까요? 안철수 관련주 소개에 앞서서 안철수는 누구인가, 그것을 먼저 알아보아야겠죠. 안철수는 천구백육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생으로 현재는 국민의당 대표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장남으로 태어났고 학창시절에 반에서 삼십 등을 할 정도로 평범했지만 독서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시절 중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하루에 책을 수십 권씩 읽다 보니 도서관 사서가 안철수가 장난을 친다고 생각을 하여 책 대여를 거부했다고도 합니다. 그 정도로 독서광이었고 당시 책의 페이지 수, 저자, 그리고 발행 연월일까지도 다 읽고 바닥에 종이가 떨어져 있으면 그것마저도 읽어야 할 정도였다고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반에서 일 등을 차지하게 되었고 천구백팔십 년에 서울대 의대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대 의대 삼 학년 재학 당시 컴퓨터를 접하면서 흥미를 갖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바이러스가 감염된 과정을 반대로 하면 치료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여서 백신이라는 이름의 안티바이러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치료에 성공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브이쓰리 최초 버전인 브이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브이쓰리라는 컴퓨터 안티바이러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된 백신 프로그램에 속합니다. 이후 안철수 연구소를 설립했고 성공한 벤처 기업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안철수에 대한 여론의 뜨거운 관심이 발생하며 서울시장 후보에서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록하게 됩니다. 당시 박근혜와의 가상 대결에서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박근혜를 이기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대선 출마 후에 낙선을 하게 되고요. 바른정당과 연대 논의를 시작을 하였으나 당내 강한 반발로 인해 분당 사태까지 겪게 됩니다. 이후에 해외 체류 생활을 하기 시작하였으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일 년여간의 해외 체류 생활을 마치고 정계 복귀를 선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 서울시장에 출마 선언을 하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 이낙연은 당 대표 당선이 되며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윤석열의 경우에도 언론의 이슈가 되며 관련주가 급등하기도 했었습니다. 해당 영상도 상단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만큼 이번 안철수 관련주도 단기간에 급상승을 이뤄줄 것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관련주에 대해서 바로 알아볼까요? 안철수 관련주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 편에 나누어서 제작을 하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일 탄, 이 탄으로 나누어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관련주의 첫 번째로는 까뮤이앤씨가 있습니다. 까뮤이앤씨는 건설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설립이 되었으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에 코스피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천백팔십팔억, 코스피 칠백이십사 위의 기업입니다. 건설, 토목공사 등의 종합건설업과 프리캐스트 콘크리트 제품의 제조, 판매업, 부동산 임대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피씨 공법을 이용한 대형 물류센터 및 건축물의 외관공사 등을 수행하며 아파트 재건축, 주택 분양사업 및 토목공사 등을 영위하는 종합건설업체입니다. 까뮤이앤씨가 안철수 관련주에 속하게 된 이유는 사외이사로 있는 표악길 이사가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안철수 대표의 지지그룹 상임대표를 역임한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현재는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모든 정치주는 이런 식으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써니전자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십오일에 설립이 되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에 코스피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천칠백오십삼억, 코스피 오백육십구 위의 기업입니다. 전자산업의 부품인 수정진동자 및 응용제품, 그리고 통신산업의 광전송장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수정진동자는 기초 소자인 수정 단결정 특유의 압전 소자를 활용하여서 주파수를 발생시키거나 특정 주파수 대역의 신호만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주파수를 이용하는 모든 전자제품의 핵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수정 진동자가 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써니전자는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안철수가 출마하며 주가의 급등을 보였습니다. 당시 최저점보다 약 삼십 배가량의 상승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안철수 관련 종목으로 자리잡게 되었으며 그 이유는 과거 임원인 송태종 대표가 안랩에서 근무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관련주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안랩입니다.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오일에 설립이 되었으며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칠천칠백일억 원, 코스닥 칠십칠 위의 기업입니다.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국내 대표 정보보안 회사입니다. 브이쓰리와 트러스트가드, 아이피에스 등의 보안 서비스 솔루션 사업 및 보안 컨설팅, 관제 서비스, 보안 에스아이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안랩은 안철수 대표가 안랩의 창업주이면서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관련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대선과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급격한 주가 반등을 보여주었고 국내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정치 관련주에 속합니다. 오픈베이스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이천일 년 일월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천구십삼억 원, 코스닥 칠백칠십일 위의 기업입니다. 아이티 서비스 전문 회사로서 인터넷 기반의 네트워킹, 보안, 스토리지, 서버 솔루션, 아이티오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나노튜브 순도 측정 기기를 개발한 나노베이스를 관계기업으로 보유 중에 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관련주에 포함이 된 이유는 송규현 대표와 안철수가 서울대 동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픈베이스의 최대 주주인 정진섭 사외이사와 안철수가 서울대 동문이라는 점과 이진한 감사와 안철수가 서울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관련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적인 측면으로는 안랩의 브이쓰리 검색 엔진의 엑스텐 솔루션을 오픈베이스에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믈 멀티미디어입니다. 멀티미디어 반도체의 제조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팔일에 설립이 되었으며 이천칠 년 시월 십구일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사백삼억 원, 코스닥 천이백구십칠 위의 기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비자용 멀티미디어 반도체를 개발, 판매하는 기능형 반도체 설계 전문회사입니다. 멀티미디어 분야의 핵심 기술인 에스오씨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하여서 디지털 음원을 재생하거나 디지털 데이터를 별도의 플레이 장치에 전달하는 optical 아이씨 제품을 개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관련주에 속하게 된 이유는 이 회사의 사장인 정연홍 사장이 안철수와 융합기술연구소장에서 함께 부교수로 활동했다는 사실로 인해서 관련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정연홍 대표가 김홍석 정 안랩 대표와도 대학원 동문이라고 하여서 관련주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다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워낙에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링네트입니다. 컴퓨터 네트워크 통신 솔루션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이천 년 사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이천이 년 일월 십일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천오백십억 원, 코스닥 오백칠십구 위의 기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네트워크 통신 솔루션 회사로서 컴퓨터 네트워크의 설계, 통신 장비 공급, 유지보수를 포함하는 사업과 클라우드 가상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관련주에 속하게 된 이유는 이 회사의 대표이사인 이주석 대표이사와 안철수가 서울대 동문이라는 점과 장영민 사외이사와 안철수가 서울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관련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의 부인인 김미경 씨가 링네트 이사로 재직했다는 점에서 관련주에 속하게 되었으며 현재는 사임한 상태라고 합니다. 케이씨피드입니다. 배합사료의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칠십 년 오월에 설립이 되었으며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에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시가총액 사백오억 원, 코스닥 천이백구십오 위의 기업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계, 양돈, 축우용, 가축 가금용 배합사료 제조회사입니다. 주요 상표로는 토플러스, 한돈의, 한우회 등이 있으며 축산물의 구입, 액란 제조 판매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관련주에 속하게 된 이유는 케이씨피드 창업주의 사위인 케이티 황창규 회장이 부산고등학교, 서울대학교 동문이라는 점에서 관련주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장 후보인 안철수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치 테마주는 정상적인 매출 등의 지표가 아닌 단순 지지율과 여론만을 근거로 움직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개드린 회사의 경우 매출이 높다거나 신기술이 개발이 되었다거나 하는 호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 대학 동문이라는 이유만으로 세력이 끌어올리며 상한가를 기록하는 종목입니다. 경이로운 급등률을 보일 때도 있고 크나큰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은 유념하셔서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시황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머니를 위하여 래우워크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